마비노기 모바일 출시된 지 한 달이 지난 지금 모바일 스토어 순위권에 올라가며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게임, 한편에서는 비판의 여론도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분명 재밌는 건 맞는데 팔 년이라는 개발 기간과 투자 비용에 비해 많은 문제가 발생하고 있거든요. 유저들 사이에서 뜨거운 감자가 된 마비노기 모바일, 그 원인이 무엇인지 하나씩 짚어볼까요? 우선 가장 큰 이슈가 됐던 최적화 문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은 유니티 엔진 기반의 모바일 피씨 cross platform 게임으로 개발됐어요. 그런데 이게 최적화가 잘 안 돼서 모바일 게임을 피씨로 플레이하는데도 화면이 뚝뚝 끊기거나 메모리 누수 문제 때문에 환생 메뉴로 들어가서 실행 중인 명령어들을 날려주거나 플레이어가 자체적으로 게임을 재시작해야 하는 문제가 있었죠. 아니면 유니티 엔진 부팅 설정을 바꿔주는 파일을 플레이어가 직접 이용해야 돼요. 메모리 누수 현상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욕조에 물을 채우려고 수도꼭지를 열었는데 배수구가 막혀서 물이 넘쳐버리고 물난리가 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유니티 엔진은 C샵 언어를 쓰기 때문에 메모리 관리에 있어서 조금 더 유리하고 엔진 내부 메모리 누수는 업데이트로 빠르게 수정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개발자가 직접 만든 스크립트나 에셋 관리에서 누수가 발생했다고 보는 게 맞죠. 하지만 지난 사월 중순에 잠수함 패치라도 한 듯 렉이 눈에 띄게 감소한 듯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럼에도 많은 유저 수로 인해 발생하는 서버 렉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 현재는 유저 수가 감소해 피씨 기준으로는 이전과 같은 렉은 상당히 해결된 상태고요. 이제 그래픽 얘기를 해볼까요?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은 찰흙 같아 보이는 그래픽과 출시 티저에 나오는 나오의 불쾌한 미소를 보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죠. 하지만 그래픽에 대한 제 의견은 조금 다릅니다. 개발 엔진의 업그레이드로 인해 더 좋은 그래픽을 추구하는 방향이 된 건 맞지만 마비노기만의 감성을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물론 입체감 하나 없는 바닥에 텍스처로만 때운 몇몇 공간은 아쉽지만 나름 여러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비판하고 있는 풀, 식생의 퀄리티인데요. 대충 보면 색종이 잘라붙인 것처럼 생겨서 저 퀄리티의 모델 넣어놓은 것 같죠? 근데 지금 마비노기 모바일의 식생은 은근 퀄리티가 높은 거랍니다. 흔히 카툰 렌더링이나 toon shader라고 말하는 것들은 실제 모델링이나 게임 엔진에서는 다르게 보여요. 이 영상을 보면 게임 엔진의 모델은 명암 표현도 자세하고 더 퀄리티가 높아 보이죠? 하지만 명암의 표현을 적게 하면 캐릭터가 단순하게 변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듯 마비노기 모바일에서도 식생 명암의 표현을 최소화해서 단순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단순하게 보이도록 했을까요? 그 이유는 게임의 아트 스타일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마비노기 모바일처럼 toon shader 스타일의 게임에서는 배경이 실사처럼 들어가면 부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게임의 분위기와 맞게 식생을 캐주얼하게 보이는 걸 선택했다고 할 수 있어요. 이건 원신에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또 캐릭터 움직임에 맞게 잔디가 흔들리고 다른 유저 옆을 지나갈 때 피하는 애니메이션을 넣는다던가 내리막길에서 뛰어갈 때 모션이 다른 디테일이 있어요. 지스타 때와 지금을 비교했을 때 라이팅이나 모델링에도 많은 신경을 쓴 것 같아 보이죠?
마비노기 모바일이 망게임이었다면 벌써 망했을 거고 할만한 게임 축에도 못 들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팔 년 동안 쉬지 않고 열심히 개발한 게임으로는 보이지 않죠. 데브캣에서 개발 및 서비스하는 게임이 이 게임 하나도 아니고 이천십칠 년에 프로토타입 만들어두고 다른 프로젝트 관리하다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만들었을 수도 있죠. 자세한 내부 사정은 모르니까요. 추측하건대 마비노기 모바일은 처음부터 크로스 플랫폼을 목표로 개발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초기에 공개된 영상을 보면 모바일 기반의 자동 딸깍 전투, 생활을 하며 다른 유저들과 소통하는 에스엔에스에 게임향 첨가한 느낌이 강했거든요. 물론 지금의 마비노기 모바일과 크게 다르진 않아요. 어쨌든 기반은 모바일 게임이니까요. 하지만 개발 기간이 길어지면서 모바일 피씨 크로스 플랫폼이 대성공하는 걸 보고 개발 방향을 바꾸기 시작했을 거예요. 원신도 유니티 엔진을 이용해 개발했기 때문에 마비노기 모바일도 많은 영향을 받았겠죠. 앞서 말한 피씨 클라이언트 성능 및 최적화 문제, 피씨 클라이언트에서는 단축키 커스터마이징이 없는 점, 피씨임에도 터치 방식에 더 잘 작동하도록 만든 불편한 유아이 구성 등 여러 가지 문제들을 보면 피씨 이식을 고려하지 않다가 개발 도중 추가된 듯한 느낌이 있죠. 이것들 외에도 배경음악이나 효과음이 중간에 뚝 끊기는 문제, 일부 사운드의 거리에 따른 감쇄 효과가 부자연스러운 문제, 공격력 증가와 피해량 증가의 표기가 일치하지 않거나 펫 효과의 자신이라는 표기가 정확하지 않은 문제, 캐릭터 외형 꾸미기 의상이 공지 없이 수정되는 문제, 신규 펫 타이틀 보유 효과 도감화에 대한 과금 유도 문제, 컨텐츠가 부족하다는 것 외에도 많은 문제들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아 확실히 마감이 덜 된 게임으로 보여요. 마비노기 모바일을 플레이하다 보면 초반 스토리 및 튜토리얼을 하게 되는데요. 짧으면 두세 시간, 길면 다섯 시간까지도 걸리더라죠. 안 그래도 지루한 구간에 이렇게 긴 시간을 투자하고 나서야 전직 퀘스트를 하게 되고 그때의 레벨이 겨우 이십오. 그런데 이 이후엔 레벨 육십까지 빠른 템포로 게임이 진행되며 만렙인 육십오까지는 다시 성장이 느려지는 기행적인 구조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게임 외적인 이야기로 추측해볼까요? 지난 이월 이십팔일 넥슨이 데브캣의 지분을 추가로 매입하며 과반을 넘기게 되고 이 기점으로 한 달 전 티저 공개, 그리고 한 달 후인 삼월 이십칠일에 게임을 출시한 걸 보면 아마 오랜 기간 동안 실적이 없던 스튜디오에 넥슨이 좋게 말하면 푸시, 나쁘게 말하면 압박을 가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 마을과 던전을 맛보며 천천히 성장하는 걸 초기 기획으로 잡았던 데브캣은 넥슨의 압박으로 급하게 마무리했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 경험이 생기게 된 걸지도 모르죠. 갑작스러운 피씨 이식과 엉성한 레벨 스케일링을 보면 중간에 기획이 바뀌었을 수도 있고요. 어디까지나 추측이었을 뿐인데 며칠 전에 갑자기 블라인드에 이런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안 좋은 이야기가 많았던 데브캣의 배경을 고려하면 들쭉날쭉했던 레벨 스케일링, 보석, 룬 합성 같은 불편한 유저 경험에 대한 추측이 어느 정도 맞아떨어진 것 같습니다. 이 글의 내용이 사실이라면 말이죠.
이런저런 말이 많기는 해도 요즘같이 경쟁이 끊이지 않는 시대에 마비노기 모바일은 머벅관님의 포기론처럼 상위권을 따라가려고 발버둥 치거나 포기할 필요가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잖아요. 과금을 하지 않고도 충분히 모든 컨텐츠를 즐길 수 있을 뿐더러 마비노기 특유의 감성은 다른 게임이 함부로 따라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은 마비노기 모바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을 통해 의견을 남겨주세요. 플루트는 다음에 더욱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